스나이퍼.
네.
에이, 딱히 쓸 게 없네.
쉴드 배터리 만드는 날.
귀찮아서 만들지도 않네.
실험, 평가, 그리고 차 한 잔의 시간이야.
갑자기 호라이즌이 쩌리당하다니 참.
힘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그래도 고렙에서 좀 쓰던데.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아본 적 있어?
그 다이아급에서는.
오늘 해보게 될 거야.
다이아급에서 써요. <clears throat> 저 회피기, 아 그러니까 도망가는 걸로. 건물 같은 데서.
이번 챔피언입니다.
문에다 쏴버리고 쭉 달리면, 그러니까 문에 쏴버리면은 한동안 못 오잖아요.
자발적인 실험체가 이렇게나 많다니.
문에서 바로 쏘는 게 아니라 문 못 부시게 문에서 약간 오른쪽에다가 쏴버리더라고요.
우리도 즐기려면 여기 가가지고 그냥 계속 계속 싸울까요?
저쪽에 내리는 게 좋겠어.
아까 오늘 여기만 계속 떨어지던데. <laughs>
원래 여기 아카존.
좋았어!
저기 원래 아카존이에요, 아카존. 아,
저기 왜 빼냐?
그러게요.
어, 참.
이쪽에도 하나 떨어졌는데?
목표 발견.
1층으로 가야겠다.
여기.
저기 보인다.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아유, 뭐야.
이 건물.
좋아, 해보자고.
이 건물 소리 겁나 나요. 내려왔다, 1층. 아, 아깝다.
장전 중.
알립니다. 챔피언이
하나 다운.
락스.
하나 잡았어.
잘 가.
나가버리네?
장전 중.
야, 너 왜 나 그냥 나가?
여기
이제 편하자.
미안하게 그냥 나가버리네? 어디 갔지? 옥상 갔나?
내려갔어요. 여기
내 조준선에 적군.
아레나에서 날아가고 막.
2층. 얘 바로 앞에.
공격받는 중.
뭐 이게 왜 맞아?
잠깐만.
날 왜 쏴?
떨어졌어, 형.
이게 하나?
적을 발견.
어? 아이씨, 진짜.
적을 추락. 테르밋 간다.
어딨어?
바깥쪽으로 나갔어요. 문 닫고 살리지.
걱정 마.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나.
총 맞고 있다.
어어?
저 살리러 왔는데? 몸 사려야 돼요.
충전 중. 장전 중.
잡았어요?
적 분대를 모두 잡았다.
네, 잡았어요.
회복 중. 여기 고급 키트야.
치료 중이야. 잠깐만.
우리 편이 당당하게 날 쏴서 놀랬어요. 오, 옆치기 제대로 당했네. 씨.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실드 충전 중.
여기 샷건 볼트다. 레벨 2야.
잠깐. 치료 좀 할게.
가방을 안 주네.
잠깐 치료 중이야.
야, 그냥 윙맨이 맞기만 하면은 진짜 기분이 끝내주는 총인데.
링이 가까이 있어. 1분이면 돼.
쉴드 충전 중.
네, 그쵸.
어려워서.
헤드 맞추면 기분 아주 그냥 최고예요, 최고.
그리 멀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서둘러야 해. 쉴드를 충전하는 중.
윙맨 쓰실 거예요? 윙맨 드릴까요?
아니요, 드세요. 어차피 나올 거예요, 윙맨은.
가까워. 30초 남았다.
새로운 킬 리더 제거.
오, 분대 절반이 탈락했어. 기운이 좀 솟는걸?
킬 리더가 새로 나왔다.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거죠.
확인해.
파란 갑바 여기도 있었네.
카고봇을 잡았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날아가고 싶어.
새로운 킬 리더라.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
상관없어. 내 목표는 더
레벨 3.
여기
높으니까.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찜했다.
윙맨 나왔어요. 바로 주네, 윙맨은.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간헐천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간헐천에 아까 저 세 팀, 네 팀 내렸어.
날아갈까요?
날라가요?
중량 확장 탄창 있으면 참 좋겠는데.
아, 궁이요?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한 번도 안 쏴봐서.
이봐, 여기 킬 리더가 새로 나오셨군.
케어 패키지 전달 중.
그거 막판에 쓰면 좋아요.
케어 패키지가 온다.
막판에. 고립될 때.
간열천. 간열천?
웬일로 가방을 또 파란색을 주냐. 간헐천에서 보통 넘어가니까 이쪽으로 안 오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니까 이게 좀 늦어가지고 아마 없긴 할 건데 그래도. 지브롤터 궁 빨리 차게 바뀌었네 조금.
그래요?
네, 1라운드 마감됐는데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차고 있어요. 아, 차 다 찼어요. 1라운드 끝나기 전에.
여기 피닉스 키트야.
방금 궁 쓴 거 같죠? 라라궁? 오른쪽인지.
오른쪽에 라라군 같았는데.
이봐, 여기 킬 리더가 새로 나오셨군.
아닌가? 잘못 들었나?
우리 보급 떨어진 거 아니죠, 저거 저기?
백팩 여기 있어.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아니, 그거 말고 소리가 났는데 라라군처럼.
레벨 2야.
어? 발소리? 아니구나.
같은 팀. 여긴 다 털려있고.
털려있어.
네, 일로 넘어간 것 같아요. 또 일로 넘어가니까 여기 먹고.
경비태세, 저 지점 감시 중이다.
7분데? 또 보라가 빠졌네. 다행히. 앞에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빨리 먹고 가? 아, 교전이 없었나? 없어요.
콩도 놔두고 갔네.
위에도 안 털었고. 싸운다.
저기 노바궁이 있어요.
여기로 비행하자고.
나르면은 총소리가 안 들리는구나. 부스터 소리 때문에.
예. 그리고 나르는 동안 총도 안 나가서. 회피기, 기동기.
노바궁을 쳐야
가운데 그 뭐냐, 철도 앞에 안에서. 좋은 거 없군.
그렇군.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
이 건물 안인데?
네. 옥상인가?
얼러파이, 여기는 편대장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황금그레이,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오, 맞네, 이 건물. 여기 방금 걸렸어요, 여기 밑에.
적을 발견했. 적이다.
쏘고 있잖아.
적을 추락.
실드 충전 중.
둘 잡았고 하나 더
하나 잡았어.
어?
계단에 있어요.
적.
계단.
형제들.
친구들 사이에 죽인 놈은 어딜까?
야, 어딜 쏘는 거야?
돌아가 뻔하네, 나랑.
아이씨.
잡았다.
네 실력이면 푸사한테 평생을 받을 수
뭐야, 우리 편 길 막았어.
예.
있어. 쉴드 충전 중.
아이씨.
발소리?
적을 데이터 풀에서 제거했다.
이쪽.
아까 한 놈 옥테인.
이쪽에 적이 있어.
공격받고 있어.
갑바 먹으려고, 이 녀석.
장전 중.
빨간 갑바 먹으려고.
여기 쉴드 셀이야.
킬 리더고 뭐고 우리한테는 안 되지.
제 화면이 끊기면서 움직이는데, 우리 편?
안 괜찮은데?
제 화면에는 우리 편 끊기면서 움직여요.
여기 쉴드 셀이야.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3이야.
5분데. 다음 링으로 가려면 이쪽인데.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워.
아, 쉴드 배터리 하나도 없어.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
네, 배터리 없어요. 여기 밑에 로바궁 있지 않았나?
여기 피닉스 키트야.
있네.
링이 멀진 않아.
비스키트라도 먹어야겠다.
어, 시체 많어.
근데 쉴드 배터리가 하나도 없는 게 조금 걱정이네.
링은 멀지 않아.
이 중에 있겠죠?
가야 돼요.
없네.
5분대라도 금방 끝날 거예요, 이제.
나 날라가 볼까?
거기 날라와도 돼요. 날라오세요. 여기까지 어차피 와야 돼.
저쪽 좀 살펴보자.
얼러 5, 엔진 점화 준비 완료. 연소 상태는 양호하다.
어차피 머니까 지금. 근데 그거 쏘면은 나 여기 있어요 하고 다 알려주는 거예요. 쫙 보이고.
근데 이 적들 표시되잖아요. 이러면.
링이 축소됩니다.
되게, 그러니까 날라갈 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쓰면은 나 여기 있어요고, 도망갈 때 쓰면은 적도 위치 아니까 그 피해서 도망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쪽엔 적 없는 것 같아서 쓰셔도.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저 밑에가 안 털렸네.
턱스3 미사일 공격.
자꾸 왜 여기 있어요 알려줘요 자꾸. <laughs>
아니, 나 모르고 그냥 막 써버렸네.
쉴드 좀 충전할게.
이게 여기 털려있네. 싹 털려있는 건 아닌데 몇 개만 털고 갔네요.
여기 보급이 아직 안 터졌구나.
아, 근데 배터리가 진짜 하나도 없네.
저기 내려와서 먹어봐야 되겠네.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것 봐, 보급.
아까 처음부터 그랬어요.
얌,
처음부터.
저기 카고봇이 있다.
강봇을 잡았다.
아, 배터리 안 나오네.
에이, 보라 갑바야. 쓸데없는 거예요.
여기 테이크야.
저 배터리 나왔네.
강화 파츠 여기 있어. 터보 차저다.
트리플 테이크, 제일 쓰레기. 저게 왜 빨간색인지 모르겠대요, 다들.
친구들아, 진정해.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어.
안 돼!
싸우는 소리.
어디 싸운다, 싸운다.
어? 복제기가 떨어진다.
어디서 싸우는 거지?
저쪽에서.
여기로 비행하자고.
여기도 있다, 여기다, 있다, 적.
적 발견. 목표 발견.
수류탄
그만 쏴, 그만.
저.
나 날라갈 거야. 그만 쏴. 위험했다.
공격받고 있어. 사격 중이다. 복서 3 레이더 포착 확인.
공습 요청한다.
테르밋 쉴드 좀 충전.
조심해 형제들. 다른 팀이다.
오호.
공습이다.
다른 팀, 다른 팀.
쉴드를 충전하는
또 있어요, 다른 팀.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다른 팀 옆에 또 있는데.
테르밋 수류탄 던 공격받는 중. 아크스타나 먹어라.
나 쏜 거 누구야, 너야?
1분 남았다.
공격 중이야.
아하, 맞았어.
쉴드 충전 중.
오케이, 갑바 깼고.
장전 중.
아이고, 나 가운데 꼈네.
링이 저 앞에 있어. 45초 남았다. 공격받는 중. 복서 3 발사한다.
조심해요. 내려갈게요.
젠장, 여기 적이다.
여기 옆에 근데 한 팀 또 있어서 싸울 거면 빨리빨리 싸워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다행히 링이 가까워.
뺀 거 아니에요?
30초 남았다.
아니, 이 소리 나는데? 그제?
여기 안에 있어, 안에 있어요. 아, 뭘.
왜 쟤를.
공격받는 중이야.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공격.
총 맞고 있다.
다른 팀, 다른 팀.
쉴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10초 남았어. 링은 가깝다.
아, 궁 좀 제발 좀.
형제들, 장전 중.
아니, 왜 궁을 여기다 쏴?
간다.
분위기 좀 띄워볼까?
쉴드 충전 중.
쟤 집 하나를 아까부터.
이봐, 링이 닫히는데 우리 모두 위험에 처해 있어. 적에 대해서 케어 패키지.
쉴드 충전.
가야 돼요.
네.
사격 개시. 장전 중.
나와야 돼, 빨리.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나와야 돼요, 링으로.
맞았어. 버스 배터리 발사.
아, 쉴드 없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얘네 못하는 애들이다 근데.
친구들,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어.
어?
또 다른 분데?
공격받고 있어. 사격 개시.
일로 빼요, 일로.
여기로 가자.
쉴드 좀 충전할게.
Shield up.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쉴드 충전할게.
제 국수 이렇게 도망가는 거예요.
날라간다, 쟤는.
맞추기도 힘들어.
쉴드 좀 충전할게.
아, 쉴드 배터리 없는데.
Shield가 필요해.
쉴드 셀도 없다.
쉴드 충전할게.
심지어
실셀 좀 두 개.
여기 쉴드 배터리야.
어? 오.
배터리를 주네.
실세.
네. 아니, 셀도 없었어요, 저. 세상에.
1분 후면 링이 좁혀진다.
어, 여기 싸운다. 아. 스나.
응.
오.
우리도 이동해야 되는데.
여기로 가자.
일로 넘어가는 게 낫지 않아요? 세 분대요.
어디로요?
빨리 쟤네 싸울 때 가야 돼서
45초 남았다. 다행히 링은 가까워.
지금 우리 여기 뒤로 가는 게 아니고요?
주변을 스캔하자.
이쪽 고지대에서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싸운다.
공격하고 있어. 링은 멀지 않아.
너네도 옆치기 한번 당해봐라 한번. 너네도 옆치기 한번 당해봐라.
장전 중. 저쪽에 적이다.
그 앞에 집 먹으면 되겠다 우리. 감히 옆치기를 해, 우리 팀. 이 근방에 피 채우는데 지금?
저쪽에 적이다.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저기 스나.
좋았어. 이미 다음 링 아니야.
이 건물에도 하나.
목표 발견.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수류탄 도착한다. 폭발물 투하.
발소리. 그렇지. 이 건물에도 있고.
적이 가까이에 있다.
노바군까지 쏘고 참.
붙지 마요. 어차피.
이 안에 있나 본데?
예, 그 안에 있어요.
여기 적기다.
3대3.
여기도 있고.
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
네.
알았어.
3대3 상황이라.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이봐, 죽기 싫다면 어서 링 안으로
다음 링도 좋은데요? 이 집에 있으면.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
들어와. 사격 중.
쟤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냐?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아크스타 받아. 장전 중.
옆에서 올 텐데.
대기점에 배치한다. 다들 잘.
도와붙는다.
여기 이제 온다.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실드 충전 중.
뭐야, 쟤?
공격받고 있어.
쟤 ESP인가 보다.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너네끼리 싸워.
아유,
우리 편 그만 싸워요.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가까워. 30초 남았다.
실드 충전할게.
태우네.
쉴드 충전 중.
걔도 여기서 안 나오네, 얘네도.
네. 이거 쉴드가 쟤네 쉴드 빨간색만 떨어지지 말고 그만 싸우지 좀. 쟤 계속 싸우네.
10초 남았어. 링은 가깝다.
우리도 다음 링이 나쁘진 않거든요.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친구들, 옹졸하게 굴긴 싫은데 링은 움직이고 있고 우린 아직 밖이야.
폭탄 없나? 이 앞에까지
저쪽 좀 살펴보자.
먹으면 좋겠다. 내가 먹어야겠지.
나쁜 놈 발견. 근처에 있어.
가지마 제발. 이 앞에만 먹으면 돼 우리.
목표를 찾았다.
<clears throat> 다음 링이 중요한데.
가지 마. <laughs>
제발 가지마.
백, 백.
이제 이 링이 과연
최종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친구들, 생존 아이템이 있으면 좋겠어. 히트 쉴드 하나 쓸게.
구급 키트 여기 있어.
쉴드 좀 충전할게.
파편 수류탄.
공격당했어.
젠장할. 실드 충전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쉴드 충.
왜 긁어부스럼을. <laughs>
뭐야? 뭐, 살리고 있어? 아니죠?
아니 저 남아돌아서 바닥에 뿌린 걸 거야.
10초 남았다.
안 나오는 거야.
바로 근처야. 진정.
하필이면
너네도 보지 마. 우리도 안 볼 테니까.
한 군데가 또 왔나 본데? 장전 중.
링이
장전 중. 링이 닫히. 레이더 포착 확인. 쉴드 충전 중.
링이 끝나갑니다.
공격받고 있어. 총 쏘는 중. 장전 중. 잡았다.
뭐야, 얘.
여기 위에 먹어야 돼요, 위에.
쏘고 있잖아. 적이 날 쏜다. 실드 좀 충전할게.
링이 곧 작아질 거예요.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놈들이 날 쏘고 있어. 잠깐만 기다려. 치료 좀 할게.
공습을 요청하겠다.
너네 와야 될걸? 그렇지. 공격이 하면 주고.
수류탄이다.
적이 날 쐈어. 공격. 얼러 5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적을 제거했어. 적 제거 완료. 장전 중.
뭐야, 이 가스는.
공격받는 중. 사격 중이다.
어이, 어이.
뒤에 있다.
아우.
그렇지.
더 잡았어, 형제. 우리가 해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마지막에 처음으로 궁 제대로 썼네, 우리 편. 계속 우리 편 괴롭히다가.
<laughs>
궁 이상한 데 쏘다가.